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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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. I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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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 아우, 안, 안, 에이, 안 돼, 안 돼. 안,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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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물어요. 앙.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신공, 아뷰!
I, I, O, O, 안, 안, 엉, 엉, I, O, 안, 엉.
I, I 부끄러워. I, I, 아우, 아우, 짜증나. 아우, 아우, 안, 안 돼, 안 돼. 안, 안, 앙, 앙, 깨물어요. 앙, 앙. 다시 한번 크게. 2, 2, 3, 4.
I, I, O, O, 안, 안, 엉, 엉, I, O, 안, 엉.